할렐루야, 복된 새벽입니다. 새벽 기도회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다같이 찬송가 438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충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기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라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송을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지난 간밤도 주님 날개 아래 품으시고 보호해 주셨다가 한날의 생명을 또 연장해 주셨으니 오늘도 새벽 미명부터 황혼이 깃든 저녁 시간까지 시간 시간 분분초마다 우리 주님 돕는 손이 함께 하셔서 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 주변의 축복의 통으로 쓰임 받도록 주여 복날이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찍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여 죄 용서함을 받고 죽었던 영혼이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 신앙이 성장 성숙되도록 늘 이끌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 평안하고 또 가정 일터 생업 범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형통하기를 바라오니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복을 부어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평강 더해 주시옵소서. 새벽에 주의 종의 강단에 섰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귀한 사명 잘 감당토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4장 32절 말씀 받들어서 봉독하겠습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셔서 성숙한 성화의 삶으로 진보되시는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이렇게 서로를 세워라 네 번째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구원의 공동체요, 또한 신앙의 공동체요, 천국 가정 공동체입니다.
공동체가 건강하게 세워져야 그 공동체 안에 있는 신앙생활하는 성도님들이 서로 행복감을 느끼고 서로 소망을 느끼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는 일에 쓰임을 받고 천성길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건강한 생명 공동체를 세우려고 하거든 혼자 힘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공동체라는 것은 혼자 사는 사람은 용서 또 서로 돕고 겸손 이런 것이 필요 없습니다. 혼자 있으니까. 두 사람 이상이 모이면은 서로 배려가 필요하고 서로 용서가 필요하고 서로 이해가 필요하고, 그래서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우려고 하거든 반드시 서로 서로란 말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서로 친절해야 교회 공동체가 의리롭게 될 수 있습니다. 옛 속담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내가 저 사람에게 좋은 말을 하면 저 사람도 나에게 좋은 말을 하고, 내가 저 사람에게 가슴에 못을 박는 말을 하게 되면 그분도 나에게 엄청난 상처를 주는 말을 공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우들이 최상의 격조 높은 생명 언어, 살리는 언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대체적으로 교인들이 가슴 아파서 교회를 떠나는 이유는 교리적으로 다퉈서 떠나는 일은 극소수입니다. 대다수 무심코 던졌던 말 한마디가 상처가 되어 떠나게 됨을 무려 수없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좋았던 관계도 무심코 툭 던졌던 그 말이 마음의 상처가 돼서 끙끙거리다가 교회를 떠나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동체를 세우는 이 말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가정도 그렇습니다. 한 입을 덮고 사는 부부도 무심코 툭 던졌던 말이 상처가 되고 마음의 못이 박혀서 이혼하는 그런 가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동체를 세우려고 하거든 매우 친절해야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 18장 20절 21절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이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또 민수기 14장 28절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10명의 정탐꾼들은 우리는 가나안 땅 가게 되면 잡혀먹고 죽습니다. 차라리 모세를 제껴버리고 새로운 지도자를 뽑아가지고 애굽으로 돌아가서 종살이한 게 낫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소리를 들었어요. 그래서 10명의 정탐꾼들과 그들을 응원했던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죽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들은 우리의 먹이입니다. 아주 신앙적인 말을 하였습니다. 결국은 애굽에서 나왔던 여호수아와 갈렙, 광야에서 난 신세대들만 경건훈련, 거룩한 훈련을 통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받고 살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지구촌 제일교회 교인들은 격조 높은 생명 언어, 살리는 언어, 창조적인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는 은혜로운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 가시를 바랍니다. 이것은 목사님 혼자 불가능한 것입니다. 목사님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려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서로 친절하려고 하거든 네 가지 생명 언어를 사용해야 하는 거예요. 첫째로 사랑의 마음을 담아 사랑의 언어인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라는 언어를 사용할 때에 그 교회는 친절한 영이 흘러서 생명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어느 지역 남자들은 마음은 아내를 사랑하는데 표현이 안 돼서 아내들이 너무 건조한 삶을 산다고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가정 공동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표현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남편이 묵뚝뚝합니다. 그 남편은 사실 마음은 따뜻하고 마음은 사랑이 많습니다. 근데 표현을 안 해요. 그러니까 아내가 억장이 무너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보혈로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서로 서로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라고 그 사랑의 언어를 표현할 때 그 교회는 건강한 성령 역사하시는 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고마운 마음을 담아 고맙다라는 언어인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라는 언어를 서로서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대편은 많은 생각 중에 조그마한 김치 한 포기를 대접했습니다. 그런데 그 받은 사람이 너무너무 고마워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고맙다고 하는 언어를 사용해 주면요, 그걸 대접한 사람이 굉장히 뿌듯하고 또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또 대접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근데 대접을 받은 사람이 고맙다라고 하는 표현을 안 하면 우리가 예수님이 아니기 때문에 마음이 섭섭함이 올 수 있고 다음부터는 저 사람한테는 대접을 안 하는 게 좋겠다. 마음의 문을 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여기서 마음의 문을 닫고 저기서 마음의 문을 닫으면 건강한 교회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만 잘 되면 안 됩니다. 서로 친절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친절함을 이루기 위해서는 바로 고마움의 마음을 쓰는 서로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이 고맙다고 하는 언어를 많이 써야 되는 것입니다. 말은 돈을 들지 않습니다. 고맙다라고 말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고맙다라고 하는 말을 타고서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요즘 블루투스가 있죠? 선이 없죠? 무선으로 충전시켜버리죠? 그런데 다 거기에 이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그 말을 하게 되면 그 말을 타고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사소한 것 하나라도 고맙습니다. 사소한 것 하나라도 고마워요 라고 생명 언어를 사용하는 친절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감사한 언어를 담아 감사 언어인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라는 언어를 늘 사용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감사의 언어가 너무 부족합니다. 선진국은 돈만 많이 번다고 선진국 되지 않습니다. 제가 미국을 여러 차례 가서 공부하면서 느낀 것이 뭐냐면, 아하, 선진국은 돈만 있어서 선진국 된 게 아니구나. 그분들은 말마다 thank you, I'm sorry, thank you, thank you. 예, 감사합니다. 무엇을 해도 감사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우리가 길을 지나칠 때 어깨가 닿을 수 있습니다. 어깨를 안 닿았습니다. 근데 어깨를 안 닿았는데 상대편이 지나가면서 매우 위협적으로 빨리 뛰어갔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저 미친놈 그렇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아, I'm sorry. 미안하다. 내가 지금 급해서 빨리 뛰어가고 있는데 당신에게 위협감을 줘서 불편한 마음을 줘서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선진국은 돈만 잘 벌어서 선진국 된 거 아니에요. 바로 그들의 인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매우 친절하는 거예요. 친절한 영성이 흘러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친절한 영성. 친절한 영성은 성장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여러분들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라고 자기를 표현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끔 토요일 날 하루 종일 교회에서 일하다 보면 학생 청년들이 조그마한 것을 서재에 갖고 옵니다. 그래서 서재에 뭔가 가지고 오면요, 고마워. 그리고 자리에 잠깐 앉을 수 있겠니? 하고서 서재까지 올라오는 그런 교우들 머리에 안수기도 해줍니다. 하나님 세계적으로 훌륭한 주의 일꾼 되게 하시고 성장하는 과정 중에 하나님의 온갖 복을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고 위에 있되 아래에 있지 않은 존귀한 사람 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축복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격조 높은 언어를 나와 여러분들이 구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축복의 마음을 담아 축복의 언어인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라는 언어를 많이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이 네 가지 언어만 우리 혀에 잘 익혀지고 네 가지 언어만 직장 가서든지 가정에 가서든지 교회 공동체 속에서든 여러분이 다른 세상에 있던 모임에 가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에게 감사합니다. 이런 언어만 쓰기만 해도 굉장히 여러분들은 그 모임을 정화시키는 좋은 통로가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4장 32절 서로 친절하게 하며 서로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성경 몇 구절 외운다고 해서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성경 몇 번, 신구약 성경을 50번 읽었다. 굉장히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성경을 몇 번 읽고 몇 구절 암송이 중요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 성경을 읽고 암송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인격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인격이 드러나는 거예요. 인격이 뭐냐면 열매인 것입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사랑의 인격, 온유한 인격, 화평의 인격. 예수님의 그 인격이 성령으로 우리 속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땅의 천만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의 인격이 다 드러나면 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근데 선데이 크리스천, 주일날만 교인이고 월화수목 금토일은 불신자와 똑같아. 주일날만 성경책 먼지 털고 가져왔지 월화수목 금토일은 예수와 전혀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다가 주일날 술 취해서 교회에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주기도문 가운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 지구촌 제일교회는 지구상에서 가장 친절한 영성이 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함께 노력하고 힘써가기를 축복합니다. 아주 친절한 영성. 친절한 영성 속에는 네 가지가 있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가지 언어를 계속 반복해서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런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셔서 어디 가든지 살리는 언어, 생명 언어만 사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지구촌 제일교회는 지구촌에서 제일로 생명 언어가 흘러 넘치는 모든 교인들이 서로 친절함을 통하여 교회 와서 위로받고, 교회 와서 격려받고, 교회 와서 소망을 경험하고, 또 교회 안에서 그 아름다운 생명 언어를 통하여 용기를 얻고 세상을 밝게 하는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격조 높은 친절 언어가 우리 입을 통하여 많이 사용되어지게 성령이여 입술을 온전케 해 주시옵소서. 새벽에도 귀한 예물 봉헌합니다. 예물 속에 담긴 기도와 간구와 감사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